안녕하세요, 어르신들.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요즘은 에어컨 없이는 정말 힘든 날씨죠. 하지만 전기요금 걱정되시죠? 오늘은 에어컨은 시원하게 틀면서도 전기세는 아끼는 아주 쉬운 꿀팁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. 함께 보실까요? 일. 에어컨 온도는 이십육 도가 딱 좋아요. 너무 낮게 설정하면 전기요금이 훅 올라갑니다. 이십육 도는 시원하면서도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온도예요. 선풍기랑 같이 틀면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이. 바람 세기를 강하게, 온도는 높게, 온도는 낮게 하지 마시고 대신 바람 세기를 강풍으로 해주세요. 에어컨이 더 빨리, 더 멀리 시원해집니다. 삼. 창문은 꼭 닫고 커튼도 쳐주세요. 문이 조금만 열려 있어도 시원한 바람이 다 나가버려요. 해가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확 올라가니까 낮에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도 쳐주세요. 사. 선풍기랑 같이 사용하세요. 선풍기를 에어컨 바람이 가는 방향에 놓아주면 시원한 바람이 더 멀리 더 빨리 퍼집니다. 그래서 에어컨을 오래 틀지 않아도 돼요. 오. 외출할 땐 꼭 에어컨 끄기. 잠깐 나갈 때 에어컨은 그냥 두자 하시는 분들 계시죠? 하지만 잠깐이어도 전기요금은 계속 올라갑니다. 외출 전에 리모컨으로 오에프에프 꼭 눌러주세요. 육. 에어컨 필터 청소는 한 달에 한 번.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시원한 바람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에어컨이 더 열심히 돌아가고 전기요금도 올라갑니다. 필터는 간단히 물로 씻어 말리기만 하면 돼요. 한 달에 한 번만 해도 오케이. 칠. 에어컨 절전 모드 꼭 활용하세요. 요즘 에어컨은 절전 기능이 꼭 있습니다. 리모컨에 절전 또는 에코이시오 버튼이 있으면 눌러주세요. 전기요금이 확실히 줄어듭니다. 이렇게만 해도 여름철 전기요금이 쑥 줄어듭니다. 우리 어르신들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